온앤오프 인터뷰. 안녕하세요, 프로님.
안녕하세요.
아, 네, 반갑습니다. 이렇게 또 시즌을 끝내고 또 바로 이렇게 저희 인터뷰 응해주셨는데요. 귀한 시간 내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laughs> 근데 사실 우리가 시작을 하기 전에 온앤오프 인터뷰 할 때 여기 귀엽고 좀 깜찍하게 해주세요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아, 저 그런 거 진짜 못하는데 라고 하셨거든요.
네.
온앤오프 인터뷰.
네.
잘하시는데 또 막상 보니까.
이게 쉽지 않지만 좀 해보려고 했습니다.
잠시만요.
<laughs>
<laughs> 네, 앞으로 인터뷰도 좀 잘 부탁드릴게요.
네.
자, KLPGA 투어에서 루키 시즌을 마무리한 지 약 일주일 정도가 지났습니다. 루키 시즌을 치러낸 소감을 들어보고 싶네요.
일단 올해 참 저한테는 되게 짧게 느껴졌는데요. 사실 올해 세웠던 목표들 중에서 80% 이상 달성해서 전 너무 감사한 시즌이었던 것 같아요.
그렇군요. 그럼요, 달성했고 말고요. <laughs> 이렇게 많은 기대를 안고 시작한 루키 시즌이셨을 텐데 시즌 개막 전에 생각했던 이 정규 투어 무대와 또 실제로 경험을 해본 정규 투어 무대는 어떤 차이가 있었을까요?
네. 일단 예상은 했지만 그동안은 경험해보지 못했던 코스 컨디션이 제일 크게 다가왔던 것 같고요. 좀 빠른 그린 스피드에 처음엔 적응하기가 좀 쉽지 않았어요. 그래서
생각했던 거나 연습했던 그린 스피드와 얼마나 차이가 나던가요?
생각했던 거는 근데 3.5 정도 될 거다 예상은 했는데 예상한 스피드는 맞았는데 그 스피드에서 쳐본 경험이 많이 없으니까 좀 계속 인식하고 치는데도 좀 맞추기가 힘들더라고요.
야, 3.5 컨디션은 저 진짜 와, 한 번도 쳐보지 못한. <laughs> 네. 정말 대단하십니다, 다들. 자, 그렇게 루키 시즌을 치르면서 스스로 성장했다라고 느끼는 부분이 분명히 있을 것 같거든요. 어떤 부분일까요?
일단은 제가 숏게임이 많이 부족하다고 항상 생각을 했었는데 좀 다양한 상황에서 쳐보면서 그 부분이 많이 좀 는 것 같아요. 좀 다양하게 시도도 해볼 수 있었고 많이 어려운 상황에서 좀 세이브를 할 수 있는 기술도 많이 연습을 했고.
숏게임이 힘들었다라고 말씀을 하시기에는 치핑 버디 하는 걸 제가 너무 많이 봐가지고 중요 순간마다.
그래.
네.
<laughs> 그러면 또 운이 좀 따라주지 않았나.
<laughs> 이렇게 또 겸손하게까지. 아무튼 올 시즌 29개 대회에서 준우승 1회를 포함해서 3차례나 톱10을 기록을 하셨고요. 3억 원이 넘는 상금을 획득하시면서 여기서 좀 언니라고 불러도 되나요? <laughs> 네, 3억 원이 넘는 상금을 획득하시면서 상금 순위 26위, 신인상 포인트 5위를 기록했습니다. 와, 루키 시즌 성적에 대해서 이제 스스로 좀 어떻게 생각을 하실까요?
사실 신인상 포인트로만 보기에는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지만 그래도 상금 순위가 제가 목표한 30 이내로 너무 잘 마무리해서 만족스럽습니다.
맞아요. 26위이기 때문에 생각했던 것보다 잘했어요. 그죠?
네.
네. 아무래도 올 시즌 김민주 프로의 이름을 알렸던 대회는 야, 이걸 빼놓을 수가 없죠. 셀트리온 퀸즈 마스터스라고 할 수 있는데, 자, 김민주 프로에게 그 대회는 어떤 의미일까요?
그때 그 대회 끝나고의 그 약간 벅참과 감동이 지금도 남아있는 것 같은데 사실 그때는 최종 라운드 때 뭔가 우승을 노린다 이런 느낌보다는 좀 상금 순위를 일단 많이 끌어올리려면 제 순위를 지키는 거, 그게 일단 가장 큰 목표였는데 너무 그때 잘해서
뿌듯했고.
네.
<laughs>
<laughs> 정말 저에게도 기억이 많이 남는 대회죠.
그렇죠. 너보다도 벅찬 나머지 이제 말끝을 이어가기가 쉽지 않을 정도인데, 그죠?
아, 예, 약간 네네.
아, 정말. 아무래도 올 시즌 김민주 프로가 정말 이 셀트리온 퀸즈 마스터스로 인해서 참 한 번 더 성장하고 유명해진 건 사실입니다. 자, 당시 대회에서 KLPGA 투어 루키 사상 최초로 또 7홀 연속 버디라는 대단한 기록을 만들기도 하셨어요. 야, 정말 특별한 기분이셨을 것 같습니다. 어떠셨어요?
사실 그때는 이제 끝나고 인터뷰 할 때도 그냥 한 샷 한 샷 치다 보니까 나왔다. 좀 넣을만 했고 약간 붙일만 했고 좀 어떻게 잘 치다 보니까 됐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지나고 나서 생각을 하면 할수록 그걸 내가 어떻게 했을까 싶더라고요. 그래서 좀 저도 제가 생각했을 때 신기하고 앞으로 평생 치면서 사실 만나기가 어렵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네.
아니에요. 앞으로 더 많이 만날 거예요.
<laughs> 7홀 연속 버디.
8홀 뭐. 정말 대단한 겁니다. 정말로. 본인도 너무나도 집중한 나머지 내가 어떻게 했나 싶다라고 지금 말씀을 하셨는데, 또 어떻게 보면 대회 마지막 날 챔피언조에서 플레이를 펼치셨는데 이 박민지 선수와 또 그렇게 어떻게 보면 정말 다승자시잖아요.
네.
함께 치다 보면 좀 기세가 약간 눌릴 수도 있고요. 주눅이 좀 들만도 한데 전혀 그렇지 않았어요. 차분한 모습으로 경기를 펼치는 모습이 또 굉장히 인상적이었거든요. 근데 당시에는 좀 더 어땠을까요?
그때는 이제 민지 언니랑 처음 또 같이 경기를 해봤거든요. 그래서 사실 근데 민지 언니에 대한 의식이나 그런 것보다는 제 경기하는데 너무 긴장을 해가지고 초반에 그러니까 제 몸이 제 몸이 아닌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약간. 그래도 좀 계속 여유를 찾으려고 하고 그냥 약간 많이 웃으려고 했어요, 그때는.
그랬군요.
네.
네, TV 중계 화면이나 포털 사이트 하이라이트 동영상에 나오는 자신의 모습을 보는 게 아직은 좀 익숙하지 않을 것 같기도 해요. 그죠? 볼 때마다 어떤 생각이 드세요?
근데 아직 우승이 없다 보니까 좀 뭔가 영상들이 제 생각보다는 많진 않은데 그래도 그런 영상 보면 좀 제가 아무래도 지금까지는 치는 모습을, 제 플레이하는 모습을 잘 보지 못했잖아요. 근데 그런 걸 보면서 좀 어색하기도 하고 <laughs> 아, 내가 저렇게 치는구나.
표정이 저랬구나.
네, 난 내 표정이 왜 저러지? 약간 이런 생각도 좀 하고
<laughs> 그러니까 이제 조금씩 또 여유가 생기고 자주자주 또 이렇게 노출이 되다 보면 또 어떤 프로들인지 이렇게 또 말씀드리기 좀 그렇지만 이렇게 또 귀여운 포즈를 또 취할 수도 있고요.
익숙해지겠죠.
<laughs> 네, 카메라를 보면서 여유가 생기실 겁니다. 네. 자, 셀트리온 퀸즈 마스터스 대회 이후에 팬들도 생기셨을 것 같거든요. 기억에 남는 팬이 있을까요?
네. 저를 KB금융 스타 챔피언십인가? 그때부터 아마 보셨을 텐데 어쨌든 저를 되게 응원을 많이 해주시고 오케이저축은행 박세리 인비테이셔널 대회장에 오셔서 포도 이렇게 한 박스 주시고 되게 응원을 너무 많이 해주시고 인스타로도 항상 응원 메시지 보내주시는 분이 있으세요.
오, 그래요.
네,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그렇군요. 굉장히 생각보다 좀 오래 전부터, 그죠?
그런 것 같습니다.
오, 알겠습니다. 이 방송을 아마 보실 거예요. 또 인스타에다가 또 저 나왔어요 라고 업로드 하시면 또 그 링크 타고 아마 오시지 않을까 싶은데 그 팬분 본인 누군지 기억하실 겁니다.
<laughs> 네. 네. <laughs> 네.
자, 올 시즌 KLPGA 투어 루키로서 또 시즌을 치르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동반 플레이어를 꼽자면 어떤 선수가 있을까요?
아무래도 민지 언니가 좀 임팩트가 강하지 않는가.
저도 왠지, 예. 네, 많은 분들이 그 선수분을 참 꼽아주시더라고요. 네. 어땠어요? 좀 실제로 옆에서 보니까.
좀 저는 그냥 대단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셀트리온 때 마지막 라운드에서 올파를 하시다가 마지막 홀에 이글을 하셨거든요. 그래서 그걸 보면서 기회도 많이 놓치시기도 했지만 그 위기가 올 때마다 계속 뭔가 버티시고 또 버티고 하다가 마지막 홀에 딱 이글을 하는 걸 보니까 인정할 수밖에 없는 플레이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역시 마지막까지 강하게. 네.
저도 그래서 깔끔한 박수를 와.
체념.
<laughs> 아니 진짜 이미 근데 스코어 차이는 이제 세 타 차로 아마 끝난 것 같은데 마지막 그 이글을 탁 넣으시는 걸 보고 와 진짜 대단하시다.
네. 네. 거의 찬사를 보낼 수밖에 없었던.
네.
알겠습니다. 네, 사실 골프라는 스포츠가 대단히 예민한 스포츠이기도 하고요. 또 순위 싸움에 대한 스트레스도 굉장히 심하실 것 같은데 시즌 중 스트레스 관리 어떻게 하세요?
일단 저도 올해 초에 이제 컷탈락을 좀 많이 하고 하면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는데요. 물론 저뿐만이 아니라 다른 선수들도 많이 받겠지만 그래서 저는 관리법이라고 하면 저는 그냥 조용한 걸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조용하게 혼자 카페에 가서 좀 차를 마신다든지 아니면 집에서 좀 좋아하는 소설책을 읽으면서 좀 스트레스를 좀 관리를 하는 것 같고요.
어허.
또 저희 집 강아지를 보면 스트레스가 다 녹아버려서.
풀리고. 역시 차분하게 스트레스 관리를 하실 것 같았어요. <laughs> 자, 올 시즌 치러진 KLPGA 투어 30개 대회 중에 29개 대회 소화를 했습니다. 체력 관리도 중요했을 것 같은데, 자, 올 시즌 김민주 프로 체력 유지에 가장 도움을 준 것이 있다면 무엇이 있을까요?
제가 워낙 잘 먹어서 그 부분이 좀 도움이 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뭘 좀 주로 먹으면 힘이 나요?
밥.
밥.
네, 한국인은 밥심.
밥심. 그렇죠. 또 이렇게.
일단 밥을 많이 먹고, 저는 근데 시즌 중에 체중이 안 빠졌거든요. 그래서 워낙 얼만큼 잘 먹어야 그 많은 경기를 치르면서 안 빠질 수 있는지 저도 신기할 따름입니다.
이야, 그러네요. 정말 밥을 잘 그만큼 드셨다라는 게, 예, 방장이 됐는데, 자, 매 대회 어머니께서 라운드에 동행을 하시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오늘 이 자리도 함께 해주셨는데 김민주 프로에게 어머니는 어떤 존재일까요?
정말 말로 표현할 수 없이 감사한 분이고요. 또 항상 옆에서 정말 하나부터 열까지 다 챙겨주세요. 제가 좀 많이 좀 서툴고 부족한 것도 다 엄마가 많이 채워주시고 그냥 제 생각밖에 안 하시는 것 같아요. 좀 엄마 본인을 챙기시기보다는 좀 저를 많이 챙겨주시지 않나.
아낌없이 주는 나무처럼.
네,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사랑을 끊임없이 주는 존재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어머니 이야기가 나온 김에 가족 소개 좀 간단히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네, 저희 가족은 엄마, 아빠, 오빠 한 명 있고요. 강아지.
정말요? 오빠가 계시는군요. 오빠도 골프를 하시나요?
아니요, 오빠는 그냥 공부를 해서 지금 직장에 다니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또 이렇게 또 다른 길을 걷고 계시는 가족들 계시는데, 자, 그렇다면 취미나 자신 있는 일이 있을까요?
드럼 치는 걸 좋아해서 시작을 하고서 너무 재밌어서 이제 겨울에 매일 학원 가서 이제 밤 9시에 이렇게 1시간씩 연습하고 들어갔던 기억이 있어요.
골프 외적으로도 그렇게 드럼에다가 시간을 투자할 정도로 좋아하셨군요.
네, 너무 재밌더라고요.
그렇군요. 대단합니다. 자, 요즘 저희 프로그램에 출연하시는 선수들께 공통으로 드리는 질문 한번 드려볼까 합니다. MBTI가 어떻게 되실까요?
제 MBTI는 ISTJ입니다.
ISTJ. 오, 역시 I일 거라 생각을 했는데 어때요? 좀 ISTJ가 본인하고 잘 맞아요?
그 유형 검사해서 나오는 결과를 읽어보면 제 성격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
그래요. 좀 대략 어떤 것이 좀 가장 큰 특징을 가질까요?
기억나는 걸로는 완벽주의자 이런 것도 있었던 것 같고,
계획적이고,
네. 또 뭐가 있지?
계획이 흐트러지면 참을 수 없고.
네, 갑자기 뭔가 제가 딱 생각한 순서, 일의 순서가 있는데 그게 탁 이렇게 뭔가 바뀌거나 틀어지면 좀 약간 스트레스를 받는 타입.
저는 J가 아닌데도 굉장히 잘 얘기를 드리죠. 이 특징을 마치 프로님 몇 번 본 것처럼. <laughs> 아무튼 그런 성격이시군요. 오, ISTJ라고 합니다. 친구가 그래도 되게 많으실 것 같은데 KLPGA 투어 동료나 선배 중에 친하게 지내는 분 있을까요?
고지우 선수, 최혜본 선수, 이번에 드림투어에서 올라오는 최가빈 선수랑 가장 친해요.
그렇군요. 역시 또 친한 선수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여기서 혹시 이름을 부르지 않아서 서운하실 분은 없겠죠?
없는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네, 서운해야지. 네, 그냥 다 두루두루 친한데 이제 가장 친한 친구들만 꼽자면 그런 거니까.
네. 그래요. 이렇게 말씀드리다 보면 어떤 분 정말 여러 명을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아무튼 종종 이렇게 골프 생각을 하지 않고 싶으실 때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럴 때는 주로 어떤 걸 많이 하실까요?
일단 뭔가 다른 거를 좀 하면, 다른 활동을 하면 좀 에너지가 많이 소모되는 것 같아서 그냥 집에서 가만히 앉아서 혼자만의 생각을 좀 하고,
그죠. 좋습니다. 이 루키 시즌을 훌륭하게 치러낸 지금 스스로 생각할 때 내년 시즌의 과제는 무엇이라고 생각할까요?
내년에는 좀 더 일정한 플레이를 좀 하고 싶어요. 그래서 올해는 사실 좀 컷탈락도 꽤 있었고 좀 경기가 풀릴 때 안 풀릴 때 스코어 차이가 좀 많이 나서 많이 아쉬운 부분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내년에는 그걸 좀 보완하기 위해서 체력 훈련, 또 샷 연습, 숏게임 연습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이제 연말을 앞두고 있고요. 내년 시즌에 대비한 전지훈련도 계획을 하고 계실 것 같은데 계획이 어떻게 되실까요?
전지훈련은 1월 달에 베트남으로 갈 계획입니다.
네. 그렇군요. 그때는 어디로 가세요?
다이아몬드 베이라고, 네.
네.
<laughs> 나트랑 공항, 네, 그 주변에 있다고 들었습니다.
나트랑 공항에. 그렇군요. 가서 또 너무 연습만 하기보다는 그죠?
<laughs> 주말에 맛있는 것도 먹고 해야죠.
맛있는 것도 먹고. 그렇죠. 밥심으로 또. 네. <laughs> 그렇게 좀 관리 잘 하셔가지고 네, 연습 잘 하시길 바라고요. KLPGA 투어 프로 골퍼로서 성공적인 스타트를 끊으셨다라고 봐도 될 것 같아요. 앞으로 어떤 선수가 되고 싶을까요?
일단은 좀 밝은 이미지와 긍정적인 에너지를 갖고 있는 선수가 됐으면 좋겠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좀 꾸준한 플레이를 하는 선수다, 약간 믿고 보는 선수다, 이런 선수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믿고 보는 선수, 꾸준히 잘하는 선수.
네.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프로골퍼로서 세워둔 목표 중에 또 은퇴 전에 이것만큼은 꼭 이루고 싶어요 하는 것도 있을 것 같거든요.
네. 저는 상금왕을 꼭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상금왕이 되는 우리 프로님의 모습이 머지 않았습니다. 그거 아시죠? 저희 프로그램 나오면 우승을 꼭 하시는 거.
아, 진짜요?
네, 그럼요.
내년에 <laughs> 우승을 한번.
<laughs> 정말 가능합니다.
네.
네, 걱정하지 마시고요. 좋은 기운 팍팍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여기 카메라 보시고요. 이제 구독자분들 그리고 팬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김민주 선수입니다. 올해 이렇게 많은 분들의 응원과 관심 속에 2022 시즌을 잘 마칠 수 있었는데요. 더 열심히 준비해서 내년에 더 멋진 모습으로 돌아올 테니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김민주 프로와 함께 인터뷰를 해봤는데요. 우리 프로님을 응원하는 댓글 많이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그중 세 분을 선정을 해서요. 우리 프로님의 사인이 담겨있는 공을 드린다고 합니다. 그 전에 무엇을 해야 될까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렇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laughs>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